네. 장수서창 운현동. 네. 구월 사동. 심판님, 구월 사동 준비됐나요? 심판님이 저한테 사인을 주셔야 돼요. 오케이, 됐습니다. 간석 삼 동 됐습니다. 경기 진행은 전과 동이고요. 경기 내용을 몰라서 못했다 하는 동, 네, 탈락입니다. 갑니다. 왕복 이 회입니다. 준비! 시! 자, 막상막하, 막상막하. 장수, 서창, 운현동이 조금 빠르죠? <laughs> 네, 네. 자, 피켓, 피켓 돌려주세요. 피켓 무대가 보이게. 네, 간석 삼 동이 좀 빠릅니다. 간석 삼 동이 좀 빨라요. 조금, 조금, 아주 조금 빨라. 장수, 서창, 운현동이 뒤따라갑니다. 오? 네, 됐습니다. 세 번째 예선전 준비! 시! 자, 토스하시면 안 됩니다. 머리 위로 굴리셔야 됩니다. 토스하시면 바로 빨간색 깃발이 올라갑니다. 토스하시면 안 돼요. 자, 심판님들 운동장 중앙으로 오겠습니다. 자, 심판님들 운동장 중앙으로 나와주세요.